우리 모두 그랬다. 그가 정말 그립소.
가만히 있을 겁니까? 행동을 해야죠.
아 뭐야, 나 마이크 끄고 혼자 존나 개 떠들었어. 왠지 다 아무도 말을 안 하더라.
앞에 그만 얘기해라 진짜.
블랑 맛있음 블랑.
훨씬 낫네.
겐지 부좋아.
아, 블랑 무슨 향 느껴졌어.
겐지 개피 컷.
나이스.
아나 개피.
아, 나 타는데? 다리야, 대가리 안 돼.
야 메르시도 개피. 디바 부좋아, 디바 부좋아, 디바 부좋아, 디바 부좋아.
나이스.
이제 겐지 올 때 됐다.
다리야 딸피.
조아 붙였어, 조아 붙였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송하나, 송하나 부좋아.
아, 그거 트레 딸피. 아, 나이스.
송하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
저 메르시 앞에.
겐지 반피.
겐지 컷.
아, 근데 거점 왜 나 혼자 먹냐고.
아 야타 너무 잘하고. 야타 12명 중에 혼자 불타고. 너무 잘해. 우리 제 뭐야 핑크머리 이름 뭐니 쟤. 자리야 저기서 혼자 개처받는.
자리야, 자리야.
절대 용검 없는데?
다리야 반.
Heal, heal, heal.
야, 저 아나 죽여버린다 계속.
에너지가 안 찼다.
아나 개피, 아나 개피, 아나 초개피.
아야, 총알이 없다.
오, 나이스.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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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와, 피가 안 달아.
자리야 개피. 아 싸발. 이것저것 다 쳐맞았네.
아, 나 짭딸피 진짜. 아, 나 짭딸피.
오, 씨, 아!
아,
어머
아, 맥크리
죽었다.
깜짝이야. 와, 야, 나 CC 화면으로 보고 있었는데 개 놀랬어.
뭐야? 아, 맥크리 갑자기 튀어나왔어, 씨.
저분들 도대체 뭐 하는데? <laughs>
아, 쟤 나노 빠졌으니까 용검 일반 용검이다. 자탄의 용검 오지 않을까?
그러면 내가 재울게.
니가 뭔, 아.
어, 아, 메르시로 쟤.
<laughs> 니가 뭔데?
<laughs>
아니, 메르시로 그 말하니까 니가 뭔데가 나오지.
니가.
아, 상대 주방 빠져.
재우고 다시 메르시 해야지.
힐 밴 빠지고.
난 밥 있는데. 아, 나 저 새끼 아까부터 나만 쏜다니까, 씨.
와, 싸발. 아니.
와, 겁나 아파.
우리 CC 뒤돈다. CC 뒤돈다. CC 뒤돈다.
아, 나 수면 빠졌어. 없어.
어, 쉣.
아, 근데 주방 받고 쓸 것 같은데, 용검.
아, 나 초월 있어.
아, 그래?
아, 맥크리 진짜.
그래도 쓰지 마.
나 초월 아까부터 있었어.
내가 재울 테니까 쓰지 마. 어, 씨발, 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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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써, 써, 써! 빨리 써! 빨리 써!
<laughs> 쌀놈아.
아니, 뭐, 씨.
대체 뭘 재우고 뭘 썼다는 거야?
야, 다 뒤졌잖아. 쌀놈아.
번호 또.
다시 메르시 해야지.
가슴 안 믿음.
<laughs>
아, 믿음. <laughs>
태세전환 뭔데?
니들 안 걸어가?
아니, 야, 너한테.
어, 나 갑자기 튕겼다.
뭔데?
사람 키가 힘들다. 1벤 빠지고.
아, 야, 진짜 힐 밴 다 들어왔어.
애들 다 탄다.
야, 맥크리 컷.
겐지 필, 겐지 필.
아, 저 쌍. 아나 컷, 아나 컷.
디바
뭐야?
자리야도 컷.
펑
살려줘!
메르시도 컷. 아, 진짜 세 명 잘름.
디바 메카 딸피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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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석양 딸피, 석양 딸피.
제발, 제발 힐. 제발 가슴이 씨.
오케이, 나이스.
Where are you?
아,
아, 저.
한다. <laughs> 예, 쟤네 겐지 아니다. <laughs> 나인 거보다 쟤네 겐지 아닌 게 더 깊어.
오, 뭔데?
메르시까지. 트레? 나 아니야, CC야, 너야.